려원이 오늘 출근 안 했어요. 어, 쇼팀장 없으니까 대가리 너무 아파. 어, 지금까지 한해다 온 거 알아요? <laughs> 아, 지금까지 대기실에서 어, 목에 핏대 샌 거 봐. 어, 어. 너무 자아가 생겼어, 애들이. 자아가 생겨가지고 얘네들 큰일 났어. 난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, 아, 뭐 하면 이렇게 짖어야지 말을 듣는 게 너무 싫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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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고 땡겨. 아, 아. 음, 사고 친 건 아니고 일하는데 공연 중이면 되게 바쁘자, 바쁜 상황, 긴박한 상황이잖아요. 오늘은 열다섯 명 나왔는데 세 명이 쇼가 안 되는 친구면은 지금 열두 명이서 쇼를 해야 되잖아. 근데 공주하고 오키가 원래 솔로를 쳐줘야 되는데 오키는 아직 솔로가 준비가 안 돼서 공주가 쳐줘야 되는데 공주가 오프닝까지 같이 쳤잖아요. 남자 역할로. 그러니까 보통 쓰리탕씩 떴어, 애들이. 오늘 쓰리탕씩 뛰다 보니까 뒤에서는 벗고 있고 벗고 있고 막 그러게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, 그래서 내 딴에는 팁을 내가 먼저 주면 그거를 이제 무대에 던져주면 이, 이 또 공연 보시는 분들이 안 줄 것도, 아, 나도 주고 싶다, 나도 던져주고 싶다는 그런 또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그거 내, 내 좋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 돈 많이 벌어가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, 내가 이제 돈을 가져오라고 시켰는데 자아가 생겨가지고 공연 끝나고 확 온다 이지랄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참 안 오길래, 노래가 내가 거울에 던지려고 그랬는데 안 오길래, 이제 아쿠아도 안 오길래 공주 이제 공연할 때 안에 띵 보니까 안에 있더라고, 대기실에. 그래서 니 뭐 하는데? 했더니 아, 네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돈 가져오라고 그러잖아. 그랬더니 아, 공연 끝나고 그, 그 뚜껑이 팍 내려버려. 이 씨판에 자가 생겨가지고 그냥 가져오라면 가져오면 되는 거지. 야, 너는 그러면은 쇼도 안 하고 뭣도 안 하고 딱 네 벌만큼만 딱 버니까 난 요거면 됐어. 지금 만족하는 거야. 뭐야, 미친년인가 이거 진짜. <laughs> 이렇게 했지. 근데 사람은 역시 여러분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도 사회생활에 뭐가 해도 안 될 때 있어요. 그게 머피의 법칙이라고. 진짜 안 될, 뭐가 해도 씨발 꼬이고 안 될 때 있거든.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아요. 묵묵하게 열심히 하면 누군가는 분명히 알아요. 진짜. 내 정도 위치가 되니까 말로 앞서는 친구들보다 그냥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난 좋아요. 말로, 어, 말로 씨발 무슨 어, 빌딩을 세우면 뭐하노. 현실은 진짜 바닥인데. 그러는 사람보다 나는 일 층짜리 건물을 짓는 사람이라도 나는 현실적으로 일 층을 짓는 사람이 좋지. 말로 어, 전 엘시티 지을 거... 음. 유자 자아? 유자 자아 생길 때마다 내가 눌러주죠. 어머, 우리 애기가 자아가 생겼네. 유자가 지갑을 잊어먹었어요. 근데 내가 그거 지갑 잔소리를 몇 번 했거든. 그러니까 이게 아, 그, 그, 아, 그래 내가 이런 것까지 뭐하러 잔소리해 막 그래서 그 말았었는데 내가 한 두 번인가 했어. 예, 입금을 하는 버릇을 들여라. 그러니까 유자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지갑이 이렇게 있잖아. 그래, 근데 돈을 이제 하루하루 벌잖아요. 그러면 지갑에다 이만큼 모으는 거예요.
그래서 너는 왜 입금을 안 하는데? 그러면은 뭐, 뭐 이렇게 깜빡깜빡 하니 뭐, 뭐 그렇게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니 그러다 진짜 잊어먹는다. 몇 번 이제 잊어먹고 찾고 잊어먹고 찾고 잊어먹고 찾고 했는데 그날 이제 끝나고 아라랑 이제 짱깨를 먹고 집에 갔는데 다음날 보니까 지갑이 없더라. 그래서 뭐 코올에도 전화해보고 그 짱깨집도 전화해보고 했는데 결국 잊어먹었는데, 음, 그러니까 돈이 있는데 누가 돌려주겠노 그거를. 못 찾았어요. 그 루이비통 지갑도 선물 받은 거거든. 공주가 유자가 너무 이쁘다고 루이비통 지갑 선물로 해줬는데 그 루이비통 지갑에다가 돈을 이만큼 끼고 있는 걸 내가 봤는데 분명히 언니 어제 번 것만 잊어먹었어요 하는데 분명히 아니에요. 내가 생각했을 때 한 삼백만 원? 삼백만 원 잊어먹었지 싶다. 삼백만 원에 음, 이제는 안 만들 거예요. 한번 잊어먹었어야 돼. 왜냐면 잊어먹었잖아. 카드 분실신고만 하면 그 돈은 보가, 보존이 되잖아. 어, 근데 요런 거는 현금이니까 잊어먹으면 끝이잖아. 아마 이제 이번 계기로 원래 사람을 한번 당해봐야 돼요. 이제 입금 꼬박꼬박 할걸요. 소중한 걸 몰라. 아니야. 돈 소중한 건 알죠. 걔도 그 친구도 돈 얼마 아껴 쓰는 친구인데 알겠지. 근데 이제 은행에 넣어야 되는 편의성을 몰랐다는 거예요. 이제 요즘에 사실 현금 쓰는 사람 잘 없잖아. 다 카드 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제 먹고 나니까 아, 아 씨발 그거 만약에 입금시켜갖고 만약에 잊어버리면 카드 손 씻고만 아 그거 되는데 그럼 지갑만 잊어먹는 거잖아. 이제 느꼈을 거예요. 어. 혹시나 방송 보시는 분 중에 <laughs> 외모는 조금 머리가 긴데 남자 같은데 일이 돼 있는 민증 이게 들어있는 루이비통 가방 주스시면 돈은 가져가도 되니까 좀 지갑이랑 민증만 좀 돌려주실래요? <laughs>